어, 제가요, 그 어느 결혼식장에 갔었는데요. 그 결혼식이 정말 너무 은혜로웠어요. 그 목사님께서 예수 믿으시오 이러더라고요. <laughs> 그러시고 이제 그 신부가 찬송가를 피아노로 치고 신랑이 랩으로 하나님을 이제 찬양하는 굉장히 정말 은혜로웠는데, 그 끝나고 나서 그 신랑 어머니가 저, 저희한테로 오셨어요. 이야기하시는 건데 이제 신랑하고 둘이 앉아있다가 하루는 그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어, 또 마침 티비에서 그때 금수저, 흙수저 막 이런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아, 너는 금수저는 아니고 동수저 좀 되겠니? 이렇게 물어봤나 봐요. 근데 이제 그분이 권사님이신데, 그러니까 그 아드님이 엄마한테 이렇게 탁 어깨에다 손을 얹으면서 권사님 정신 차리십시오. 저는 지저스 스푼입니다. 이랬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수저라고. 그게 굉장히 은혜롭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우리 청년들한테도 이야기해줘야 되겠다고 오면서 아, 제가 생각해보니까 제 아내도 그렇게 항상 그 금수저 상황에는 굉장히 이렇게 어, 우월감이 있고, 수저라고 내가 느낄 때는 열등감이 있고, 이게 널뛰기 하는 내 모습을 바라봤어요. 그러면서 세상 속에는 이렇게 금수저냐 흙수저냐 이런 논리, 이분법적 논리가 정말 밑에 굉장히 깊게 깔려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그렇다고 기독교인들이라고 거기 뭐 다른 건 아니잖아요. 기독교인들도 굉장히 그런 속에서 굉장히 부모들은 자녀를 금수저를 못 만든 거에 대해서 굉장히 힘들어하고, 자녀들은 또 자기가 흙수저라고 생각하면 열등의식이랑 그런 것들이 많은 그런 사회구나 이러면서 아, 이거를 글로 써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기독교인의 정체성, 나는 누구인가, 그리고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거 위주로 그렇게 썼어요. 재밌게 썼어요. <laughs> 네, 제가 교직 시작하면서 위염으로 굉장히 너무 고생을 했어요. 몇 년 동안 정말 밥도 제대로 못 먹을 정도로 고생을 했는데, 어, 주변에서 예수님 믿어라 이런 소리는 들었지만 우리 집에 원래 절터를 닦은 집이에요. 완전 불교 골수. 그러니까 뭐 그런 걸 이제 제대로 안 들었었죠. 안 들었었는데 어느 날 밤에는 너무 아픈 거예요. 여기 막 잠을 못 자겠어. 어, 근데 마침 그때 우리 언니가 먼저 예수님을 믿었었어요. 그래서 언니가 나를 위해서 기도를 하더라고요. 근데 내가 아우 뭐 이런 기도 같은 걸 왜 하느냐고, 하지 말라고 하면서 깜빡 잠이 들었는데 제 주변에 이렇게 허연 옷자락이 이렇게, 이렇게 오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걸 딱 붙잡으면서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아니 왜 내가 하나님 했지? 이상하다. 난 절에 다녔으니까 부처님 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을 갖게 됐었어요. 근데 어, 그 일을 계기로 해서 장로님이셨어요. 저한테 맨 처음에 전도하셨던 분이. 근데 그분 댁에 가게 됐고 그분의 기도를 받았어요. 그분뿐만 아니라 이제 그 성도들이 와서 막 기도해 줬어요. 기도해 줬을 때 제가 한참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십시오 하는데 못하겠더라고요. 안 했는데 기도의 열기가 찬 얼마쯤 됐을 때 제가 벌떡 일어나서 갑자기 저가 탁 꼬라지면서 주여 제 영혼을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거예요. 근데 저도 너무 너무 황당하더라고요. 저는 뭐 영혼을 구원해 주세요 뭐 이런 이야기는 안 들어봤는데 내 입에서 그게 튀어나온 거예요. 그러면서 저도 모르게 막 기도를 하는데 제가 눈을 감고 하는데 여기서 황금빛이 막 쏟아져 들어왔어요. 그날로 성령 체험하고 병은 다 낫고 그러면서부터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됐죠. 그때부터 이제 제가 어, 기독교인이라는 정체성을 알게 됐고 어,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됐어요. 지저스 스푼이 된 거죠. <laughs> 예수님을 믿고 나서 이제 또 서울로 오게 됐어요. 한 학교에서 근무하게 됐어요. 근무할 때 하나님께서 아까 제가 달라졌다 그랬잖아요. <laughs> 정체가 갖고. 성령님이 강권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마다 기도하게 하시고 학교를 위해서. 그 학교야말로 불교재단에서 세운 학교였어요. 근데 그 학교에서 이십 년 동안 제가 아이들하고 같이 하나님 이 학교 기독교 학교 되게 해주세요 기도했었어요. 하나님의 계획이 너무 정말 신비하신데 제가 교장이 되고 싶거나 이런 거 전혀 없었어요. 근데 그냥 몰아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위에 선배들도 있는데 이상하게 선배들도 막 나가게 되고 이러면서 그냥 또 재단이 바뀌었어요. 재단이 바뀌면서 그 재단 이사장님이 장로님이셨는데 그분이 제 간증하고 이런 걸 굉장히 많이 보신 거예요. 우리 기독교 학교 만들자 이렇게 이야기가 됐죠. 그러면서 제가 이제 교장이 됐으니까 제가 이제 이 학교 기독교 학교 만들겠다 이렇게 선포를 했어요. 그랬더니 뭐 난리가 난 거예요. 난리가 난 거예요. 하여튼 학부모들이 사십 명이 결사대를 조직을 했어요. 그래서 밤에 막 모함하는 전화를 하고 막 협박하는 전화를 하고 네가 기독교 학교를 안 만들면 뭐 컴퓨터를 다 사주겠다. 별별 회유를 다 하는데 제가 no했어요. No하고 이 학교는 이제부터 기독교 학교입니다. 그래서 이 학교 하나님 역사하시는 학교가 이제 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너무 학부모들이 화가 난 거예요. 어, 그런데다 믿지 않는 선생님들까지 거기에 동참을 해서 정말 너무나 힘든 그런 고통의 시간을 보냈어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 학교를 기독교 학교로 세우셨죠. 그런데 어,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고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훈장으로 주시는 것 같아요. 그 고통을 훈장으로 단 사람은 지저스 스푼들은 말씀을 전하는데 능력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고난까지도 하나님은 다 사용을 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감사하죠. 그 학교를 기독교 학교로 세워놓고 사표를 내고 나왔어요. 몸이 너무 그동안 막 시달리고 막 영적인 싸움을 하고 그러니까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좀 쉬어야 되겠다 하고 이제 쉬고 있었는데 인천에 있는 영화초등학교라고 있어요. 그 학교에서 갑자기 좀 교장으로 와달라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근데 보니까 뭐 학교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게 무슨 문제가 있어서 떠나가고 전교생이 칠십육 명밖에 안 남은 그런 학교였어요. 근데 그 학교는 정말 기가 막히게 또 훌륭한 <laughs> 학교였어요. 선교사님들이 세우신 학교였어요. 그 전에는 다 선교사님들이 교장을 하셨어. 그런 학교예요. 역사가 굉장히 좋은 학교였고, 그것뿐만 아니라 그 학교가 서구식 학교로는 최초의 학교예요. 그래서 그 학교가요, 교과서에 나와 있어요. 아주 기독교 역사로도 굉장했고 우리나라 역사로 그런 학교였는데 운영을 잘못해서 그렇게 문을 닫을 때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때 그 학교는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제 문을 닫아야 되느냐, 그래도 이런 역사 깊은 학교를 문을 닫을 수가 있느냐. 그래서 굉장히 고민하고 막 기도하는 중에 저를 이제 오라 그러셨는데, 저는 그때요, 서울에 있는 아주 굉장히 큰 학교 교장으로 내정이 돼 있었어요. 누가 가려고 그러겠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안 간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안 간다고는 했지만 제가 날마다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 학교입니까? 이 학교입니까? 근데 아무래도 이 서울 학교가 아니야. 요 칠십 몇 명 남아있는 이 학교로 가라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날 제가 금식기도 나갔어요. 막 울면서 순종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이제 그때 저에게 말씀을 주셨었어요. 저는 아무것도 안 가지고 딱 그 말씀을 한 절 가져갔는데 그게 이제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이 절 말씀이었어요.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세우는 자가 될 것이다. 그 말씀 한 절만 붙잡고 제가 갔죠. 가서 정말 힘이 많이 들었죠. 근데 하나님께서 이제 제 체질을 아시니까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때 사립학교가 또 아이엠에프 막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고 사립학교들이 다 이제 없어져가는 그런 시기였는데 하나님이 놀랍게 역사하셔서 이 년 만에 학교가 세워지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아이들 때 선착순이었거든요. 내일부터 아이들을 받습니다 그러는데 그 전날 벌써 학부모들이 막 몰려온 거예요. 전국에서. 몰려오고 막 우리 학교 들어오려고 아침 아홉 시에 추천을 한다 그러는데 그 전날 저녁부터 와가지고 진을 치기 시작했어요. 그 학교 못 들어올까 봐. 엄마들이 거기서 그냥 그 추운 겨울밤에 밤을 새우고 우리 학교 들어오려고. 그런 놀라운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사 년 만에 그 학교가 정말 굉장히 인기 있는 학교, 그런 학교가 됐죠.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제가 지저스 스푼에도 썼는데 뭔가 하면 하나님은 역전시키신다. 제가 갔을 때 막 너무너무 힘들어서 좀 도와주세요, 도와주셔요 해도 사람들이 다 외면하고 그랬어요. 근데 그 학교가 이름이 나고 그러니까 뭐 교육장님이나 교육감님이 저를 역전의 용사라고 부르셨어요. 기독교인이 하나님의 손에 사로잡히면 역전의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지저스 스푼들이 반드시 그런 것을 믿었으면 좋겠어요. 내 자신은 너무 보잘것없고 정말 형편없는 인간이라도 하나님께서 딱 수저로 들어 사용하시면 하나님께서 역전의 용사를 만드신다. 그 인생을. 그때 선생님들도 참 힘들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교장이 새벽에 나와서 한밤에 들어가니까 뭐 한밤중에 날마다. 왜냐하면 할 수가 없어요. 이 학교를 세워야 되는데 어떻게 해요? 일을 해야 되는데 선생님들이 전혀 훈련되지 않았었어요. 이 학교가 망한다고 선생님들이 생각을 했, 하니까 맨날 일은 안 하고 모여서 이야기 같은 것만 하고 정말 가장 기본적인 일까지 안 돼 있는 학교였어요. 근데 그런 학교에서 일을 하려니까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완전히 제가 이제 지친 거예요. 몸도 가눌 수 없을 정도로 힘들었는데 하루는 이제 밤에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일은 잠깐 내려놓고 나와 좀 이야기 좀 하자. 네가 일하기 전에 해야 될 일은 나와 관계를 맺는 거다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그게 우선이죠. 그죠? 그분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이런 것도 알게 되고 그분의 뜻대로 움직여서 뭔가를 이루잖아요. 그런데 일을 하는 사람들은 일에 치중하느냐고 순서가 바뀔 때가 많아요. 그때부터 아 그렇구나, 하나님 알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여쭙고 그 다음에 일과 기도의 비중을 이제 균형을 잡아가는 거죠. 그래서 밤새도록 이제 기도해요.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일은 뭘 할까요? 막막했어요. 뭐 설계도 계획도 없이 갔으니까. 그럼 하나님께서 어 이거를 해라 이러시면 그 다음 날은 내가 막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기도만 했다고 움직이지 않는 사람 난 믿지 않아요. 우리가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움직이게 하신 건 나거든요. 기도하고 하나님을 원하시는 대로. 그러면요, 사실 하나님 길을 다 열어놓으셨어. 벌써 길을 열어놓으시고 나는 그 일을 이제 따라가면서 하는 거죠. 그런 시간들을 많이 보냈죠. 이 책을 쓰면서 저는 이 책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읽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지금 젊은이들이 너무 낭망해 있고 기독교인들의 정체성이 너무 흔들리고 있어요. 이런 속에서 우리가 지저스 스푼이라는 그런 자존심을 갖고 지저스 스푼이라는 말이 금수저, 은수저보다 더 유행이 됐으면 좋겠어요. 믿는 사람들은 다 나는 지저스 스푼이야. 또 특히 젊은이들 다 이랬으면 좋겠어요. 젊은이들이 낭망이 되고 힘들 때마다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했으면 좋겠어요. 나는 지저스 스푼이야. 하나님의 자녀가 얼마나 그 대단한 사람이라는 것을 그 만방에 또 알리고 그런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다. 젊은이들이 힘을 얻었으면 좋겠어요. 힘을 얻고 얼마나 우리가 대단한 지저스 스푼인지를 정말 빛과 소금의 역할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특히 우리 젊은이들. 네. <laughs>